안녕하세요. 한동하의 그림의학입니다. 오늘은 고흐가 그렸던 자신의 주치의들의 초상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고 알려져 있죠. 간질을 앓고 있었다고도 하는데요. 고흐에게는 두 명의 주치의가 있었습니다. 한 명의 주치의 이름은 펠릭스 레이였습니다. 고흐가 스스로 자신의 귀를 잘랐을 때 그를 옆에서 치료해준 의사가 바로 레이였습니다. 고흐가 간질 발작을 일으킬 때마다 레이는 정성껏 치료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흐는 레이에게 초상화를 그려서 선물을 하죠. 바로 의사 펠릭스 레이의 초상화입니다. 재미있는 일화로 레이는 고흐의 초상화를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충 집에 처박아 놓았는데 레이 어머니는 이 초상화를 닭장 우리에 생긴 구멍을 막는데도 사용했다고 하네요. 안타깝습니다. 두 번째 주치의는 바로 가세 박사입니다. 가세 박사는 고흐가 총을 맞고 사망할 때 마지막까지 지켜본 의사입니다. 고흐는 가세 박사의 초상화도 그리게 되는데요. 이 초상화는 선물로 그려준 것이 아니라 실험적으로 그려본 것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주치의이긴 하지만 그렇게 고마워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세 박사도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그래서 고흐는 오히려 주치의의 건강을 걱정하기도 했답니다. 이 그림이 바로 가세 박사의 초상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가세 박사 앞에 놓인 컵에 어떤 식물이 있는데 이 식물의 이름은 바로 디기탈리스입니다. 디기탈리스는 강심제로 사용되는 약초인데요. 아마도 고흐의 간질발작을 치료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유럽의 의사들은 약초를 치료에 이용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디기탈리스의 잎은 이뇨작용으로 부기를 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옛날 유럽 사람들은 부종 치료제로도 사용했고 또한 간질이나 종양에도 처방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시 디기탈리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디기탈리스는 현삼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디기탈리스 속 식물을 총칭하는 이름입니다. 유럽이 원산지로 중국에서도 발견됩니다. 잎에 강심 배당체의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심장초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실제로 디기탈리스 추출물인 디기톡신은 현재도 강심이뇨제, 울혈성 심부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사항으로 독성이 강해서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으면 급성 중독 증상으로 인해서 구토, 복통, 설사, 심해지면 부정맥, 중추신경 마비 증상을 일으켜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디기탈리스는 꽃이 예뻐서 관상용으로도 재배되고 있는데 심지어 한강 시민공원의 허브공원에도 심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디기탈리스는 위험식물로 관상용으로 재배되는 경우 철저한 관리가 요망됩니다.
다시 가세 박사의 초상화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현재 가세 박사의 초상화는 행방불명 상태입니다. 피카소 그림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천구백구십 년 뉴욕 크리스티 경매에서 일본인 사업가에게 가장 비싸게 팔린 그림이기도 한데요. 그 사업가는 자신이 죽으면 이 초상화를 함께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기기도 했답니다. 이후 세계 미술 애호가들이 반대를 하는 바람에 유언은 취소되었는데, 하지만 일본인 사업가가 죽은 이후에 그 그림은, 이 초상화는 어디에 있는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그림 말고 또 하나의 가세 박사의 초상이 존재합니다. 비교를 해보면 책상 위에 책은 그려져 있지 않고 컵 속 디기탈리스를 손으로 들고 있네요. 눈빛도 다르고 옷의 단추도 없습니다. 이 그림은 현재 프랑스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에 전시되고 있는데요. 미술관 측은 고흐가 그린 또 다른 진품이라고 하지만 위작이라는 말도 있고, 심지어 가세 박사 자신이 자신의 초상화를 보고 따라서 그린 그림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미술사의 논란으로 남아있습니다. 자신의 주치의가 자신보다 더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어서 걱정스러워했던 고흐. 불현듯 우울증이 있었던 주치의로부터 처방받은 디기탈리스를 복용하고 얼마나 효과를 봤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의 한동하의 그림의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